열이면 열 한번 물어볼까? 응? 응? 사회적으로 경찰의 자문을 구해서 잡았어. 응? 근데 내가 왜 찬방에서 자야 돼? 응? 내가 찬방에서 자고 나온 세월이, 응? 당신은 살아가는데 이득이 뭐여? 뭐냐고. 내가 분명히 말했잖아. 응? 내 꿈 같은 아파트 안 당하려고, 응? 세컨드고 지랄이고 세경을 무릅쓰고 일찌감치 신고를 했으면 맞서서 싸워줘야지. 나를 황폐하게 만들어? 그러면 신고한 거는 신고한 거는 응? 사람을 살려주는 게 법이요? 아니면 놀다가 강물에다 던지는 게 법이요? 응? 내가 그래서 물어봐. 응? 사람이 성직자가 어디가 있어? 응? 누구나 다 내 몸이 당하면 성직자 아니여. 응? 내가 조촌동에서 아무 죄 없이 당한 건으로 내가 분명히 말했지. 응? 그리고 삼북동 와서 매연이요? 매연? 응? 내연관계 낳은 자식이라 나한테 이해시켜? 응? 타산시키냐고? 응? 나한테 지금 경매시켜? 응? 나 살해 도살장도 못 가지만 아저씨 네 헌 형법이 참말로 무섭소요. 참말로 무섭소. 알아?